아, 아. <laughs> 아, 너무 오랜만에 킨다. 그, 내가 한 일주일 전인가, 2주일 전인가, 저기 어디 갔다 온다고 했잖아요. 그때 젠지 사옥에 가서 이렇게 계약을 했습니다. 젠지랑 <laughs> 제가 프로알 그건 아니고 젠지 스트리머로 들어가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님들한테 뭐가 좋냐면, 이제 제가 강의 영상 같은 거, 이제 그 젠지에 있는 코치님들 있죠. 코치님들하고 저랑 님들이 도움 될 만한... 그런 영상들을 제작을 할 겁니다 이제. 와 근데 이거 좀 어색하다 젠지 춘춘 <laughs> 젠지 밥 맛있나요 <laughs> 젠지 사옥에 딱 가면은 1층에 이제 음료수 있고, 뭐, 밥, 이렇게, 젠지, 그, 게이머들, 이렇게 먹는, 밥이 이렇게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, 확장시절때 뭐 급식, 그, 표, 나눠준 것처럼, 이렇게 화면에 이렇게 위에 띄워져 있거든요? 아 근데 보니까 되게 잘 나오더라. 뭐 엄청 여러 개 있거든요? 근데 그걸 제가, 그, 사옥 갔을 때, 좀 저녁이어가지고, 먹지는 못했고, 조만간 가서, 제가 한번 먹어보고, 후기 알려드릴게요. 그 조만간이 뭐 1년이 될지, 뭐 일주일이 될지 모르겠지만. 안녕하세요. 셋태야나 아, 네트. 여기 나가도 돼? 오른쪽에 있는 것 같은데, 왼쪽인가? One enemy Nice. Take flight. Spike planted. Who? My One enemy remaining. Standing ahead. Last player standing. Oh, nice. What nice. uh, I Panda. you should run. <laughs> so one shot? a d s 됐다 스파이크 다운 b 에 하나 있을 텐데 one enemy r e m a i 나이스 이것이 <laughs> 젠지 버프 나볼때 <laughs> 이번에도 미드 올거 같다고 판단을 했지만 b 매너가 빌어 씨 그렇지 비비비 b 러 b b 러 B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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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트라이. 이거는 그 B 메인을 완전 세게 먹어가지고 B 메인 주도권 가져와 버리자. 아, 와세 명이었네. Remaining. Spike down. A. Thirty seconds left. Also. Yeah, oh, Good thing I was with <laughs> you. Get out of my way. What's This begins. Oh shit! Oh, shit. <laughs>

노! No. No. 아 low. No. Okay. Um. Good. a t 네. 좋다 좋다. 자 가보겠습니다. A 로시로 올려나 이거 뭔가 A 팔것 같지 않아요? 이 아. 죽었다. 에. 어떠아다 Spike Spike Spike. Spike up. Enemy kill. o n 아 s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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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아 무조건 쇼신데 나이스, 아, 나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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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뭐야, 얘. 뭐야? 아, 응, 와. 나이스! 아니, 뭐임? 아, 이거 벨팅해야겠다, 이거. 어쩔 수 없다. 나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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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이 나이스! 나이이스 나이스! 해이스 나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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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이 뭐야? 어? 어? <심> <거짓말> <laughs> 어? 깨질수 있나? 나안 걸리는 거 같은데? 힘들? 어? 오늘, <laughs> 나이스. 오늘, 나이스. 오늘, 이상 오늘, 폼 약간 오늘, 폼약같기찮은거 같기도 <laughs> 와. 이거 나이스. 나이스. 나와스나이이 0.1초 남은 이 대시를 안 써도 되는데? 굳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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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써보고 싶은 그 느낌 알지? 그치? 쓸 필요 없는데? 그냥 쓰고 싶어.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해야? 그것이 짜트다 어? 아! 아, 가지 말았어야지! 방금도 마음이 시키는 대로 했어. 사실 나갔으면 안 됐거든. 머릿 속에서는 약간 이성적인 뇌가 나가지 마, 나가지 마. 거기 앞에 있어. 거기 너 쬐고 있어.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내 손은 내 왼손과 오른손은 이미 가고 있는 걸. 내가 볼땐 상대 오퍼 나올 자금이 충분히 되잖아. 요거는 you want to play? Let's play. 예상 예상 못하지 이거 핵 아닌 이상. 오퍼라도 그냥 들어가 주자. t 네가 봐. 오케이. 나이스. 오이스 <실� mungkin> 나이스 <laughs> 야 근데 이걸 야 이걸 역전해? 좋아요 플리.